슬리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폭력적인 첩보거든요. 폭력적인 첩보. 요거야, 요거. 군체 처치, 기갑단 처치. 라스푸틴이 이켈로스 프로토콜을 업데이트 중이며 특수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군체와 기갑단과 교전하세요. 헬라스 분지에서 군체와 기갑단을 처치하세요. 이켈로스 무기를 장착한 상태에서 정밀 사격으로 기갑단을 처치해야 합니다. 정밀 사격으로 기갑단을 처치해야 되거든요. 이켈로스 무기를 장착해야 되는데 요거 장착을 하고,
그거 키키키윽 권총으로만 잡아야 돼.
이거 다른 걸로 잡아도 된대. 얘네들이 군체 아니야? 올라가는 거 보게. 기갑단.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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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켈무기 끼고.
이켈 무기는 보조 무기로 껴도 된대. 한번 올라가는 거 볼게요. 지금 몇 마리 잡아보고 한번 볼까요? 봐봐, 올라가잖아. 군체 처치. 근데 문제는 정밀 처치라서 문제지. 아무튼 이거 주무기로 헤드샷 날리면 돼요, 그냥.
상호작용 눌러요.
상호작용? 여기 뭐 상호작용이 있어요? 아니, 헤드샷 날려야 된다니까? 이거 헤드샷이야. 정밀 사격이야, 정밀 사격. 이거 지금 상호작용 누르면은 뭐 무기 주는 거 아니야? 아니, 몸 나오는 건가?
지금 반짝이는 거 누르세요.
나 저거 누르면은 그거 나온 줄 알았어.
내 몹 엄청 나옴.
야, 한 마리씩 와, 몰려오지 마. 이거 폭발한단 말이야. 한 마리씩 오라고, 몰려오지 말고. 폭발하니까. 괜히 또 폭발돼서 죽지 말고. 군체밖에 안 나오는데? 아이, 권총을 하도 안 썼더니 안 맞아. 나와라 오바, 나와라 오바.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나 왜 떨어졌어? 아니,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이 정도면 다 됐겠지? 기갑단 처치. 여기 던전 있는데 많이 나온다던데? 여기 던전에 많이 있대요. 기갑단이. 넘쳐난디야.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또 생겼나? 여기 상자 같은 건 없나? 여기로 더 가는 길이 있구나. 아, 죽었어. 한 방 남았는데. 바주카포 안 좋네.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 한 두 번만 하면 되겠네.